오케이, 두 번째 질문 볼게요. 이번에는 추수감사절. 우리나라의 추석과 비슷한 명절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미국이나 캐나다에서 주로 보내는 명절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What's your favorite holiday? 너의 가장 좋아하는 연휴는 뭐니? My favorite holiday, 내가 가장 좋아하는 연휴는 is Thanksgiving이야. 라고 해서 하나의 고유명사이기 때문에 대문자로 쓴 거 보이죠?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는 해서 in을 씁니다. 나라 앞에는. 오케이, Thanksgiving, 추수감사절이라는 거는 is always celebrated. 수동태로 쓰인 거 보이죠? be p.p. 그래서 축하가 되어지고 즐겨지게 됩니다라는 거죠. 항상. 언제? On the fourth Thursday of November. 11월의 네 번째 주 목요일 표현입니다. 그래서 네 번째니까 fourth 쓴 거고요. 그래서 매해 바뀌는 거죠. 정확한 날짜나 요일은 계속 날짜는 계속 바뀌는 거죠. 그렇죠? There is a long weekend. 아주 긴 주말이 있습니다. After Thanksgiving. Thanksgiving 이후에요. So, 그래서 we just relax. 우리는 쉬고요. Spend time. 시간을 보냅니다. 누구랑? Together with our family and friends. 가족하고 그다음에 친구들과 함께. 주로 추수감사절은 정말 가족과 보내거든요. 그래서 뭐 시내를 가면 사람들이 없습니다. 막 사람들이 잘 없고 그 사람들 다 그냥 집에 간 거야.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자기들끼리 노는 거지. 그래서 굉장히 한산합니다. 그래서 뭐 가족이 없는 사람 또는 뭐 외국인 이런 거 그런 사람들만 이제 시내에 막 이렇게 나와 있고 대부분은 되게 한적한 걸 느낄 수가 있어요. On Thanksgiving, 그래서 추수감사절에 we have, 우리는 가집니다. 여기서는 a big meal이니까 큰 식사를 먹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그것이 바로 뭐다? 컴마 찍고 동격 the Thanksgiving dinner 이라고 하는 건데 우리는 보통 먹지요. 첫 번째 turkey 칠면조, 두 번째 potatoes 감자들 and apple pie. 그래서 apple pie는 다 먹고 디저트를 먹는 거야. All of them, 그것들 모두는, 그것들이라는 거는 앞에 있는 turkey, potatoes and apple pie를 봤죠. Are my favorites. 나의 가장 좋아하는 것입니다. It takes lots of time. 시간이 걸립니다. 그죠? 많은 시간. 여기서는 it가 비인칭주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뭐 하는데 to cook a turkey. 칠면조를 요리하는데 I always help. 나는 항상 돕죠. My mom, 엄마 떴는데 뒤에 또 prepare이라는 게 떴어요. 얘는 목적보가 되는 거야. 그래서 help 특성상 목적보어 자리에는 to prepare 가능 또는 생략해서 prepare도 쓸 수 있어요. 주어는 목적어가 목적보어하는 것을 돕다 이렇게 써는 거야. 엄마가 저녁을 준비하는 것을 항상 돕습니다. At the dinner table, 그래서 저녁 식탁에서 we give thanks, 우리는 감사를 표합니다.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을 위해서. 저녁 먹고 난 다음에 we go out. 우리 나가죠. 왜? To see a big Thanksgiving parade. 아주 큰 추수감사절 공연, 행진 같은 거를 말합니다. 또 to play sports in the yard. 어떤 뜰에서 스포츠를 하기 위해서. 또 and take photo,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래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 걸린 거 보이죠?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으로. There is, 있습니다. 여기 is가 떴다는 거는 여기 단수 온 거예요. A big football game, 아주 큰 축구 경기가 있습니다. TV예요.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men in my family, 우리 가족에 있는 남자들은 뭐 아빠, 뭐 삼촌, 남동생 등등 그 사람들은 love to watch it, 그것을 보는 것을 좋아합니다. 라고 해서 football을 받는 거고요. 이 목적어 자리에는 당연히 watching도 쓸 수가 있습니다. 문제 보면 when, 언제 is Thanksgiving celebrated, 기념이 되어집니까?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요. 언제 된대니? 11월의 넷째 주 목요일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 표현 쓸 수 있는지 확인하고 사람들은 무엇을 하냐? 전반적으로 좀 쉬거나 시간을 보낸다고 했어요. 누구랑? 가족이랑 친구랑. 그 다음에 사람들은 무엇을 먹습니까? 라고 했을 때 당연히 칠면조, 그 다음에 감자들, 그리고 애플파이 이렇게 세 가지 주로 먹는다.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예상 문제 뽑은 거 한번 풀어볼게요.